현재 시각 몇 시야? 떠나는 날 열두 시 이십 분. 오늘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비행.
출국까지 일곱 시간 남았어.
출국까지 일곱 시간 남았다. 네 시에 렌트카 반납하러 가야 된다. 하지만 마지막 기회를 위해 오로라 헌팅을 나간다. 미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가시죠.
어디로 가실 거죠?
근데 사람들 보니까 아이슬란드 아예 그 기상청이랑 이런 걸 다 보더라? 구름, 높은 구름, 낮은 구름 이런 걸 다 봐야 된대. 이제 여기 떠납니다. 이렇게 여기서 오로라 보는 걸 꿈꿨지만 잠든.
여기서 오로라
그치. 많이 먹었어. 나 조금밖에 안 먹었어.
그냥
또 이렇게 원통형 타워로 생겼습니다. 이게 네 명까지 잘 수 있대요. 근데 두 명 온다니까 이불을 준비를 안 해줬어요. 그리고 옆에 약간 그 파리 시체들이 있고, 여기는 어제 저희가 잔 곳이고요. 다시 올라와서 짐을 가지고 가야겠어. 다시 올라와가지고 짐을 가지고 내려가야겠는데?
신기한 사람들 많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밖에 나가서? 저기가 저희 집이었습니다.
It's like 제주도.
제주도 같긴 해.
It's like 함덕 해변. Like 제주도.
육백 미터 앞에서.
라멘 먹으러 갈 겁니다. 레이캬비크에 왔어요, 도시에.
그냥 어때? 어, 맛있어 보여. 이거랑 이거. 응?
라면 먹어야 돼. 오, 멋있을 것 같아.
라멘이야?
무조건 라멘이야. 우와, 여기 귀엽다.
바부티. 바부티.
넌 바부티. 먹으러 왔던 데는
학교?
핫도그. 직진에서 가면 핫도그 있잖아.
기억 안 나.
이 코스 내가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
아!
핫도그잖아.
근데 김나, 지금.
아니, 뭐야 이게? 우리 진짜 한 명도 없어서 이거 맛집 맞아? 막 이랬잖아. 왜 줄을 저렇게 서고 있어? 대박이다. 한도 먹어?
얘랑 나는 탄탄면.
응. 난 차슈 먹을까 그러면? 아, 나, 나도 매운 거 먹고 싶은데.
야, 나눠 먹어?
먹어보세요.
차슈, 탄탄.
잘 왔다.
응.
어, 반말
이거는 안 좋은 게 뭐냐면 너무 안 질어.
먹어볼래? 뭔지 모르겠어 이게.
섞어봐.
그치?
맛있는데?
뭐가 웃긴데?
뭐 먹고 싶은데?
아, 이거 두 개 먹자. Can we take one yeah, to go?
빵 쇼콜라 에
안 사도 이런 데서?
양상 빵 두 개.
응?
Get it. Get it. 네? 야, 새우탕 칠천 원. 어?
야, 김치 사발면 불닭 떡볶이?
저 사람 거자.
응?
제 블루 라군으로 갑니다. 마지막 코스 블루 라군. Palm trees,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블루라군에 왔습니다.
이거 야, 유황 냄새 나.
아우, 어우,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여기지?
음, 어우, 방구 냄새. 좀만 참아. 어, 여기 블루라군 리조트야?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리조트도 있어.
어, 우와.
실리.
강영 씨는 갑자기 저에게 차를 던지고 화장실을 <laughs> 갔습니다. 그는 급하대요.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장실 앞에서 상영 씨를 기다려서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저희의 마지막 코스, 블루라군. 블루라군. 헉, 그런가 봐.
아니, 체크는 했었어야 됐나? 상관 못했는데.
너무 파란색인데? 왜?
하락 때는 그 팩으로 접혔던 것 같아.
Hello.
Circa ten minutes, avoid your eyes. Give
Thank you.
잠깐만.
하나 어디 갔어?
응?
이상하게 된다.
아, 오케이. Right here, where this light light is. One, two.
어디를 찍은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아, 차가워. 보송 십만 원. 자, 오로라 보러 가자.
보자. 어우, 시원해.
근데 되게 개운하다?
그니까 여긴 좀 역시 오리지널은 다른 건가?
다른 데 다 개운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온천하고 나니까.
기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숙소. 치즈 더 뿌리고 싶으면 더 뿌려.
나 더 뿌렸어.
응?
더 뿌렸어.
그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먹어? 맛있는데?
술 많이 넣기도 했고,
많이 그런 건가?
내가 소금 많이 치기도 했고.
맛있어.
충격인 거는
응.
잠 오지 않아, 맥주 먹으면?
왜 앉아서 있어?
현재 시각 몇 시야? 떠나는 날 열두 시 이십 분. 오늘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비행기.
출국까지 일곱 시간 남았어.
출국까지 일곱 시간 남았다. 네 시에 렌트카 반납하러 가야 된다. 하지만 마지막 기회를 위해 오로라 헌팅을 나간다. 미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어제 와인 한 병 마시고 기절해서 잔 Yunuri 제이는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늘 맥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전 당첨이 되어 가시죠.
어딜 가실 거죠?
모릅니다. 근데 사람들 보니까 아이슬란드 아예 그 기상청이랑 이런 걸 다 보더라? 높은 구름, 낮은 구름 이런 걸 다 봐야 된대?
보면 별로 안 무서워 보여.
진짜?
너무 밝아.
맞냐 이게? <laughs> 아니 불빛이 하나도 없어. 무섭다고. 어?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가야 돼 이 상태로. 아무도 없어.
라이트 꺼봐. 미친 미친 미친. 저 두 개 불은 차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뭐 하고 계신 거죠?
에?
새벽 한 시 반.
바빠요 지금.
이거 진짜 월터 아닙니까?
어떡해.
지금 영상으로 보면 그 진짜 그냥 어두운 하늘이야. 뭐 아예 없어. 오, 뒤에 형 야광이네. 오, 누리 신발도 야광이네. 스티치가 좀 보이는데? <laughs> 진짜 이거 오로라 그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저 뻘짓하는 걸로 보이시겠는데 <laughs> 뭐 도대체 얘가 뭘 찍는 걸까? 저게 뭐가 있는 걸까?
아, 안 본 놈들은 말을 하지 마. 미친.
잘 찾았지?
어.
일렁일렁 거리네.
일로 거려?
거리네. <laughs> 아, 이거 봐봐.
아, 잘 안 보여. 잠깐만, 차를.
여기 초록색 보이지? 이 구름 때문에 지금 구름이 갇혀 가, 가려져 있어.
헉!
우와, 어.
진짜네?
잘 봤지?
진짜네. 어머, 어머, 어머.
어. 이거 봐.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을 찍어도 되나? 저도 진짜 많이 온다.
그니까. 대박이야. 미쳤다. 미쳤다고. 이거 어떻게 이 하늘에서 이게 보이냐. 어? 그냥 검은 하늘인데. 대박이네. 진짜로.
이거 보고 알았잖아. 어?
대박이야, 진짜로. 헉! 이건 뭐야? <laughs> 귀여운 애가 찍혔어. 대박이다.
어, 대박이다. 그러네. 있는 부분은 있고 하늘색인 하늘인 부분은 또 하늘인데? 별이 엄청 많이 보인다. 아니 이거 해, 그, 꺼, 꺼봐봐 이거를. 얘들아.
아, 근데 이게 뛰는 게 왜 저래?
안 보여 잘. 오로라 헌팅 마치고 복귀.
새벽 두 시.
새벽 두 시.
네 시 반.
집 도착.
네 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네 시에 일어나야 돼. 진짜 찐.
흑맥주야?
갑니다. 다섯 시 삼십사 분. 여행 한 줄 평.
너무 행복했다.
너무 행복했다?
십 일 전 이곳을 지나갔었지. 블루라군이었지. 신기하네. 같이 돼 있네.
그러니까 같이 돼 있는 것도 신기하네.
우와!
저 가짜 웃음.
어떻게 알았지?
잘 가세요.
네, 든든합니다.
맛있, 맛있게 드시고요.
한국에서 봅시다.
갈게요. 안녕. 네. 연락하시고요.
Soy la jefe de gabinete principal de este vuelo. Los miembros de la informarles que este avión está. Algunos dan.
일로 일로 와.
여행의 맛이야 이런 게.
짠, 고생했다. 고생했다. 집이 최고다. 저 푸은 거 난리 났어.
아.